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황금빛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제주시 조천읍 함덕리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우선 해당 토지는 일주동로 육 차선 대도로 사장교차로변에 접해서 상업용 건물이나 상가주택지로 추천해 드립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십육 제곱미터로 평수로 백팔십육 평이고 적당한 면적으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라도 천 제곱미터 이하이므로 외지인분들도 부담없이 매수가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은 한쪽은 넓고 도로를 따라 길게 접한 형태로 넓은 쪽에 건축을 하고 도로 따라 길게 접한 쪽은 주차장으로 사용하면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을 보면 자연녹지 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라서 건물 바닥 면적이 삼십칠 점 이 평이고 연면적은 백사십팔 점 팔 평으로 소규모 상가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입지를 보면 육 차선 도로 따라 빌라촌과 아파트 상가가 형성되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도서관이 근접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 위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주국제공항이고요. 제주국제공항에서 연삼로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연삼로를 나오시면 시외버스 터미널, 그리고 하북공업단지, 하북포구, 그리고 삼양, 그리고 일주도로로 갑니다. 그리고 조천항 지나서 가다 보면 해당 토지가 육 차선 대도로변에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부동산 일사편리를 이용하여 부동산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동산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조천읍 함덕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그리고 면적은 육백십육 제곱미터, 천 제곱미터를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외지인분들도 부담없이 매수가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개별 공시지가를 알아보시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십오만 이천사백 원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을 보시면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다른 법률에 따른 지역지구를 알아보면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설정된 지역입니다. 이번에는 스마트 국토정보를 이용하여 해당 토지 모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파란색 부분은 육 차선 대도로입니다. 그리고 이 초록색 부분이 해당 토지인데요. 해당 토지 모양을 보시면 이쪽 부분은, 에, 넓고 이쪽 부분에는 도로에 길게 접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초록색 부분의 넓은 쪽을 건축을 하시고 이쪽 도로에 길게 접한 쪽은 주차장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생생한 동영상으로 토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사장교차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육 차로로서 교통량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해당 토지 모양을 보면 한쪽은 넓게 되고 한쪽은 좁게 도로를 따라 된 형태인데요. 이쪽에 보시는 화면은 넓은 쪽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건축물을 건축을 하고 도로를 따라 길게 접한 토지에는 주차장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도로 따라서 바로 이 토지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진입하시면 주차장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화면은 해당 토지 앞에 있는 빌라촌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앞에는 상가 건물이 형성되어 있고요. 주변에는 사-, 에, 상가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자연 녹지이기 때문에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경사도를 보시면 이렇게 도로를 따라 이렇게 경사가 없이 완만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토목공사 없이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 앞에는 한라산 view가 훤히 보입니다. 이렇게 해당 토지가 이렇게 한라산 view가 잘 보이는 지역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이렇게 육 차선 도로변에 이렇게 접해져 있기 때문에 상가 건물을 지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해당 토지의 입지도를 보면 앞에는 이렇게 빌라촌이 형성되어 있고요. 옆에는 상가, 이렇게 아파트가 즐비하고요. 저쪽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근처에 있습니다. 기반시설도 보면 지금 전신주도 있고요. 해당 도로를 따라 오수관 기반시설이 완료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조천읍 함덕리 토지 매물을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 면적은 육백십육 제곱미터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백팔십만 원 해서 총매매가는 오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판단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